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일일 화요일입니다. 자, 어제 뉴욕장, 오늘 아침에 아시아장, 어, 전반적인 시장은 골드, 실버는 거의 보합이다. 보합인데 어제 에, 상당히 기록적인 내용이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자산시장 전반적인 것은 어, 유비씨 은행에서 씨에스, 어, 크레딧 스위스 뱅크를 인수하고 난 이후에 어, 채권 부분을 제로화시키면서 여진이 계속됐던 그런 어, 하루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미국의 뱅크런 사태는 지속되고 있다. 어, 아직까지 어, 뭔가 수그러들 어떤 그런 어, 여진이 계속되고 있다. 어, 뭐 지진이 오면 되면 강, 강한 지진이 오고 나서 뭐 칠 정도 오면 뒤에 오 점 팔, 뭐 오, 사 점 팔 이런 여진이 오듯이 계속 여진이 되고 있는데, 어, 지금 이제 아, 유동성을 이번에 엄청나게 풀었죠. 전 세계가 미국, 스위스, 뭐 특히 어, 지금 이런 쪽에 에, 유동성을 풀었는데, 지금까지 긴축 정책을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육백, 육백을 어, 자금 회수했으면 다시 유동성 제공한 게 약 이백, 이백 불 정도, 이백을, 백을 잡았을 때, 백 퍼센트 잡았을 때에 육십, 육백 불, 육백 불, 예를 들어서 시장에서 육백 불을 돈을 걷어들였으면 이번에 유동성 문제로 공급된 게 이백 불을 다시 유동성을 제공했다. 지금 이제 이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달러를 어, 어제 제가 오 개국에서 어, 달러 스왑을 했죠. 스왑을 해서 어, 뭐 주요, 주요국 이유까지 해서 오 개, 오 개국이 이, 그 달러 스왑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어, 유동성 제공된 게 지금까지 이, 그, 이 자금 회수한 달러를 삼분의 일을 다시 유동성을 제공했다. 이렇게, 예, 발표가 나왔습니다. 이 부분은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 보니까 지금 우리 한국 뉴스에서는 그걸 거의 다루지 않고 있는데, 아, 그 유동성을 푼 이 부분이 결과적으로 어, 은행에 지금 현재 뱅크런 상태에서 유동성을 공급을 했는데 그 돈이 혹시 주식시장으로 흘러가게 되면 상당히 문제가 될 수 있다. 이런 어떤 얘기가 지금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뭐 참고하시고, 어, 그것도 나중에 그 시황 분석할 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드 실버 시장에는 어떤 영향이냐? 굉장히 호재입니다. 골드 실버에는 어, 지금 어쨌든 안전자산이 채권이 아니라, 어, 지금 가장 안전자산이 골드 실버 채권입니다. 그 외에는 지금 어, 다행, 다행스럽게 지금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어, 치고 올라가고 있는데, 뭐 흔히 이제 디지털 금이다 그런 얘기를 했죠. 그래서 약간 이 은행에 문제가 생기면서 결과적으로 코인이 나타난 어, 과정이 이천팔 년도에 미국 금융사태 때에 코인이 나타났기 때문에 거기에 어떤 반정되는 어떤 느낌이 없잖아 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이번 어떤 시즌, 지금 뱅크런 시즌에 에, 상당히 급반등할 가능성도 있다, 이런 진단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쨌든 미국에서 어, 코인 시장으로 들어가는 어, 루트, 지금 현재 에, 실리콘밸리, 에, 그 실리콘밸리 뱅크하고 실버게이트 이 두 은행을 지금 현재 어, 실리콘뱅크는 아마 인수가 <clears throat> 되는 것 같고요. 실버게이트도 지금 인수 절차를 밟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어, 코인 시장으로 자금이 급격하게 몰릴 수도 있다. 그런데 지금 이제 코인으로 들어가는 문이 차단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자금은 골드 실버로 올 수밖에 없다. 골드 실버 또 채권 쪽인데 이번에 또 어, 그 씨에스 인수, 유, 유비에스가 씨에스 인수를 할 때에 채권은 인수, 채권은 아예 감가상각으로 털어버리는 걸로 제로로 만들었기 때문에 채권 시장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채권, 채권 문제가 어, 그 또 급작스럽게 대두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산시장은 지금 약간 어쨌든 간에 혼조세인데 다행스럽게 어제 미 증시가 상승을 했기 때문에 어, 오늘 시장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 어제 상승을 하고 나서 어, 오늘 전반적인 아시아 시장, 유럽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도 어, 잘 체크를 해 봐야 되겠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뭐 국제 시세, 국내 시세 한번 체크하고 난 이후에 또 시황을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드입니다. 일 트로이 온스당 지금 현재 천구백팔십 불 십구 센트, 일 그램당 육십삼 불 육십육 센트, 일 킬로그램당 육만 삼천육백육십사 불 오십사 센트가 지금 현재 골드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삼십오만 오천 원, 팔 때가 삼십만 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 킬로그램 골드바 소비자 가격은 구천사백육십오만 사천 원, 구천사백육십오만 사천 원에 일 킬로그램 골드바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실버입니다. 실버. 실버는 일 트로이 온스당 이십이 불 오십이 센트가 지금 현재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고, 국내 시세는 어, 돈으로 살 때가 사천백칠십 원, 내가 팔 때가 삼천백오십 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 일 킬로그램 실버 바 소비자 가격은 천백, 아, 백십오만 원, 백십오만 원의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삼 일장을 봐보면, 자, 이거 실버입니다. 어, 어제 아시아장에서 어, 출발은 뭐 조금 어, 아래에서 출발했지만 어, 뉴욕장, 아시아장 끝에는 이제 정점을 찍었고, 뉴욕장에서 사실 하락했다가 다시 반등해서 실버는 그대로 어, 상승 랠리를 끌고 가고 있다. 골드는 좀 결이 다르죠. 아시아장에서 어, 극정점을 찍고 어, 런던장, 어, 뉴욕장에서는 거의 보합장으로 흘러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어쨌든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이 씨에스 인수하고 난 이후에 여진이 계속되고 있는 그런 상황에 자산시장은 약간 혼조세인데, 어, 뉴욕장 들어서 이제 골, 어, 뉴욕 증시가 일제히 또 반등을 하면서 어, 분위기 전환을 시도를 했습니다. 어제 증시가 뭐 상당히 좀 큰 폭으로 상승을 했고요. 그래서 오늘 아시아 시장, 유럽, 유로 시장이 굉장히 중요하게 에, 봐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상대 지수가 다 상승을 했고, 오늘 어, 달러 인덱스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달러가 이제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백, 백이 점 구삼오, 백이 점 구삼오까지 떨어지는데, 그럼 우리 한국 지금 오늘 환율이 오늘 아침에 천삼백칠 원이에요. 어제 천삼백육 원이었는데, 어, 한국 환율은 아직 별 차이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지금 전체적인 흐름상으로 보면 달러는 하락 국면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지금 현재 어떻게 봐보면 지금 백 포인트 정도 떨어져야 되는 어떤 상황인데, 지금 나름대로는 잘 버티고 있다. 그게 왜냐? 유로화가 지금 이런 상황에 좀 반등을 해야 되는데, 유로화가 반등을 못하니까 지금 결과적으로 달러가 강세가 지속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아침에 미국채 수익률이 삼 점 사구육, 어, 뭐 국채, 미국, 어, 국채 수익, 신년물 수익률도 상당히 지금 현재 많이 떨어져 있는 거, 어, 아실 것 같다. 이렇게 보시고, 오늘 아침에 원 환율이 천삼백칠 원, 환율은 좀, 어, 달러 하락세에 비해서 상당히 좀 높지 않느냐, 요렇게, 예, 보여집니다. 자, 비트코인이 오늘 아침에 지금, 어, 이천칠백, 이만 칠천팔백 불. 어, 지금 이 이만 칠천팔백 불이, 어, 작년에 그 이제 삼만 불대를 이제 치고 올라가고 하고 있는 부분인데, 이만 칠천팔백 불대가 이게 언제냐면은 작년에 오월 달입니다. 오월 십일 전후인데, 이때에 이제 비트코인이 계속 한 번 더, 어, 삼만 불대 떨어져 가지고, 어, 만 육천 불대까지 내려갔죠. 그러면서 하락을 쭉 해 오다가, 아, 올 이제 일월 달이죠. 일월 십일일 날 바닥을 찍고 반등을 하기 시작해서 중간에 한번 조정받고 또 반등을 했는데, 지금 삼만 불대를 이제 언제 돌파하느냐가 지금 관건이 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은행 뱅크런 사태 이후에 오히려 더 지금 계속 상승을 하고 있는, 이게 일봉이기 때문에 지금 뱅크런 사태 일어나고 나서 여기가 지금 현재 어, 어, 소비자 물가 씨피아이 지수가 나올 때입니다. 씨피아이 지수가 나오고 난 이후에 계속 뱅크런이 오고 나서도 계속 상승 국면을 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오히려 뭐 지금 여러 가지 이 상황들이 예, 비트코인하고 골드, 어, 실버 쪽은 유리하게 돌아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뭐 가장 핵심적인 것은 이제 함축적으로 말씀드리면, 어, 골드가 이천 불대를 뚫었고 비트코인이 거의 삼만 불대를 뚫기 위해서 지금 어제 이만 팔천 불대가 넘어갔죠. 넘어갔기 때문에 에, 그런 어떤, 어, 진단이 나오고 있다. 그래서, 어, 지금 뭐 골드나 실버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상승하고 조정하고 뭐 이런 부분이 이제 뚜렷하게 보입니다. 보이는데, 어, 다른 어떤 부분은 다른 자산시장, 골드, 실버, 어, 비트코인을 뺀 나머지 시장들은, 어, 아직까지 이, 우왕좌왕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아침에 아까 보셨다시피 비트코인이 어, 이만 칠천, 이만 칠천팔백 불대, 어, 이더리움이 천칠백오십삼 불대, 오십 불대에 지금 등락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뭐 삼월 달에 이제 내일이죠. 삼월 에프오엠씨가 내일 그 새벽에 이제 결국은 발표가 되겠지만, 어, 골드만삭스에서 지금 예상을 하고 내놓은 부분이 삼월 달은, 어, 동결하고 사월 달은, 어, 에프오엠씨가 없으니까 오월 달, 유월 달에 금리 인상을 해도 늦지 않다. 지금 이제 뱅크런 사태가 나와 있는 상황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를 올린다면 뭔가 좀 안 맞지 않느냐, 이런 내용입니다. 어쨌든 골드만삭스에서는 동결로 예상을 했고, 월가 시장 전반적인 부분은 영 점 이오 퍼센트가 어, 인플레이션 잡기 위해서는, 어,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다. 그래서 영 점 이오 퍼센트의 무게가 실려 있는 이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산시장은 영 점 이오든 동결이든 <clears throat> 뭐 영, 동결되면 자산시장은 상당히 크게 반등할 가능성이 있고요. 영 점 이오를 인상하더라도 이미 시장에서는 선반영이 됐기 때문에 뭐 자산시장에는 어, 큰 영향이 없지 않겠냐. 다, 다 대신에 이제 점도표 삼월 달에서 앞으로 이제 경기를 예상하고 있는 음, 연준위원들의 점도표가 어떻, 어디 쪽에 무게가 실리느냐, 이것이 상당히 이, 이십, 오, 삼월달 에프오엠씨 회의의 에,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어, 위렁미 상원 의원이 통화정책 규제 실패를 한 파월은 사퇴해야 된다, 이렇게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제 <clears throat> 뱅크런 사태가 온 것이 고금리, 고금리를 유지를 계속하고 인상을 하면서 거기에서 어, 문제가 되는 가장 약한 고리 중소은행이 터지면서 어, 지금 이 뱅크런 사태가 왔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모건 스탠리, 모건 스탠리에서 구제금융 이번에 아까 말씀드렸죠. 어, 구제금융, 어, 이 그 지원한 것이 양적 완화가 아니다. 양적 완화로 판단하면 안 된다. 주식 이 쪽으로 자금이 흘러 들어가면 안 된다. 이런 내용이 이제 나왔습니다. 그런데 어, 지금 뱅크런 사태가 이제 오고 난 이후에 한 이 주 정도, 이제 이번 주말이 굉장히 저번 주, 저번, 저 저번 주 금요일 날 그런 이제 뱅크런 사태가 났고, 어, 이제 한 주를 지나고 이번 주가 지나고 있죠. 이번 주를 지나야 어느 정도의 에, 뱅크런 사태가 더, 어, 어, 확진될 거냐, 확전될 거냐, 더 계속 퍼져나갈 거냐, 아니면 어느 정도, 어, 이 잠을 잘 거냐, 안정권에 더 안정권으로 내지는 뭔가 조금의 어떤 그런 안도감 쪽에 시장 그 이 어, 자금 흐름이 돌아갈 거냐, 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유비, 유비에스 은행에서 어, 크레딧 스위스 뱅크를 인수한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발빠르게 잘 대처를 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상당히 예, 안정권으로, 안정권은 아니지만 그래도 상당한 어떤 한 고비를 넘겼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미국은 지금 현재 계속해서 여진이 지금 발생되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 또 어제 집중적으로 보도가 된 것이 유비에스 은행에서 씨에스 은행을 인수를 할 때에 채권 부분은 아예 결손 처리 이런 쪽으로 계약이 됐다라고 발표가 되면서 채권 시장이 지금 이제 어떻게 움직일 거냐, 이 부분도 상당히 이번 주에 추미애 관심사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쨌든 어, 양적 완화, 구제금융이 들어가서 간 이 자금이 양적 완화의 성격을 어, 봐서는 안 된다, 이런 부분을 모건 스탠리에서 경고를 하고 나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반적인 이제 경제 쪽의 전문가들이 지금 보고 있는 건 뱅크런 사태가 마무리되더라도 지금 현재 그 양적 완화라고 안 했지만 구제금융 지원된 부분이 어쨌든 달러가 다시 풀렸기 때문에 삼분의 일이 풀렸기 때문에 어, 당분간은 어, 인플레이션이 상당 기간 갈 것 같다, 이렇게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어, 이런 상황에서 지금 여러 가지 소비, 지금 아마 어, 삼월 달에 소비나 씨피아이 지수 이런 부분을 봐보면 상당히 인플레이션이 잡혔을지도 모르겠다, 이런 내용, 이런 좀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러냐면은 어, 소비가 급격하게 지금 아마 줄어들 것이다, 줄어들었을 거다, 이렇게 보여지고, 또 하나는 어, 지금 어, 전반적인 어, 지금 경기 상태, 지금 이제 어, 유가도 엄청나게 떨어졌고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이 지금 많이 떨어졌습니다. 어, 그런 상황을 보면 삼월 달에 씨피아이 지수가 꺾이지 않겠냐. 결과적으로 이제 어, 전반적인 시장이 약간 디플레이션 쪽으로 가게, 가다 보면 인플레이션은 당연히 좀 떨어질 거라고 보여지고, 이 뱅크런 사태 이후에 아마 소비 시장이 굉장히 위축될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지고, 벌써 아마존에는 구천 명을 추가 해고를 단행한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지금 빅, 빅테크 기업에서 이 차 구조조정이 들어가고 있는 이런 상황이면 결과적으로 노동시장도 굉장히 지금 어, 안 좋아질 가능성이 많아졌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제 경기 침체, 디플레이션이 이제 현실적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다, 요렇게 지금 진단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독일이 지금 이월달 피피아이 지수가 전년 대비 십오 점 팔 퍼센트 인상이 됐는데, 어, 오 년, 오 개월 동안 계속 하락하고 있다. 그래서 빨리 유럽이 조금, 어, 더 좀 경기가 살아나서 지금 달러를 눌러줘야 되는 부분인데, <clears throat> 지금 여러 가지 상황을 보면 골드는 지금, 어, 이천 불대가 넘어가줘야 되죠. 지금 이런 뱅크런 사태에서. 어, 이런, 이런 뱅크런 사태가 이천팔 년도고 오늘이, 올해가 이천이십삼 년도이기 때문에 뭐 십 한 삼, 십 한 오 년 만에 왔죠. 어, 뱅크런 사태가. 어, 중간중간이 뱅크런은 소규모는 있었지만 이렇게 대형으로 오기는 이제 최근 들어서 십오 년 만에 처음인데, 이 정도가 되면 어, 결과적으로 이천팔 년도 뱅크런 사태가 오고 난 이후에 에, 금값이 이천십일 년도에 에, 이천이십일 불을 찍었단 말이죠. 그러면 지금 어, 뱅크런 사태가 어떻게 마무리되느냐에 따라서 지금 골드가 상당히 에, 어떻게 이제 시장이 끝나느냐에 따라서 어, 물론 뱅크런 사태만큼 최악은 아니기 때문에 아닐 수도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지금 어제 이천 불을 뛰어넘었다. 어, 이거는 뱅크런에 대한 어, 반대의 급부적인 자금이 골드 쪽으로 움직이면서 어, 일어난 상황이다. 그래서 골드 실버 쪽은 상당히 안전자산으로서는 방향이 괜찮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진 피해 이유와 국제사회가 튀르키예하고 시리아에 어, 약 십조 원, 구 점 팔조 원을 지원을 발표를 했습니다. 자, 뭐 어쨌든 <clears throat> 우리나라도 우리 뭐 옆에 있는 일본도 지진이 굉장히 많은 나라고 우리나라도 가끔씩 지진이 있죠. 어, 그래서 어쨌든 지진 피해에 이유와 국제사회가 지금 어, 손벗고 나섰다 이렇게 예, 보도가 나왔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골드, 아, 골드 실버 아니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아, 정말 그 러시아가 지금 뭐 일부에서는 마지막 정말 <clears throat> 피를 짜내는 그런 어, 작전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각 전, 어, 전선에 서방제 전차, 어, 이 탱크 이런 것이 지금 들어가면서 완전히 이제 전선이 우크라이나 쪽으로 기울어가고 있다 이렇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더 준비되기 전에 러시아가 어, 이, 그, 이 전진을 저지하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수단을 동원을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어, 러시아는 그렇게 에, 판판이 밀리고 있다 이렇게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지금 뭐, 어, 진, 뭐 완전히 그 이 전선에서는 어, 전선이 어, 한 일 킬로미터를 두고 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어, 초접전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쏙쏙 이제 서방제 무기가 들어오면서 이제 완전히 이 전선의 변화가 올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러시아에서는 지금 아직까지 비축을 했던 이제 그, 그 뭐 지금 그런 무기를 완전히 이제 전선에다가 어 배치를 시키는, 그러니까 저 발트 삼 국 쪽에 있는 부대의 팔십 퍼센트를 빼가지고 바흐무트 쪽으로 어 지금 이동을 시켜서 마지막 어 전투를 하고 있다. 또 일부에서는 지금 이제 퇴각 준비를 또 그쪽 지역의 러시아 사람들을 지금 본국으로 본토로 지금 이제 이동할 준비를 하고 있다. 이런 소식까지 들립니다. 어쨌든 뭐 참고하시고요. 오늘 어, 화요일입니다. 요즘 뭐 짧게 하려는데 맨날 이십 분이 넘어가네요. 어, 어쨌든 골드 실버 상황은 뱅크런 상태에서 오히려 어, 좋은 어떤 과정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 가지 내용이 뭐 좀 있지만 함축적으로 이 하나를 여러 가지 이제 내용을 어, 이 십오 분, 이십 분 안에 줄여서 얘기를 하려다 보니까 뭐 깊게 얘기를 못한 점은 좀 죄송스럽습니다만, 그래도 시황이 어떻게 움직여서 어떤 원인으로 골드 가격이 오르고 실버 가격이 오르고 내리는지를 설명을 하려면 어, 그런 정도의 에, 정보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얘기를 할 수밖에 없다. 아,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자, 어쨌든 뭐 오늘도 약간 혼조세 에, 가지 않겠나. 또 달러가 빠진다면 상승할 거고요. 어, 내일 결과적으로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에 에, 변곡점이 분명히 있다, 이렇게 보시고 오늘도 잘 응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삼 월 이십일 일 골드 실버 시황 분석은 어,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